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은 1절에서 8절까지로 하나님은 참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원은 9절로부터 18절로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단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2장에서 유대인의 죄를 철저하게 공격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그들의 범죄를 변명하고 전가하기에 급급했던 것처럼 그 후손들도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거나 회개하지 않고 변명하고 논쟁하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로부터 제기될 법한 몇 가지 질문을 놓고 가상적인, 실제가 있는 게 아니라 가상적인 반대자와 논쟁을 하는 것이 첫 번째 단원의 내용입니다. 1절과 2절은 그런즉 유대인의 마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가상적 반대의 첫 번째 질문은 당신 말대로 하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아무런 구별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방인만도 못한 듯이 몰아세우고 있는데 그렇다면 유대인의 나은 점이 아무것도 없단 말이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언약을 세워주시고 그 표로 할례를 주셨는데 이것도 아무 소용이 없단 말이냐라고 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은 가상적인 질문에 대하여서 범사에 많다. 그 중에서도 첫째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주신 특권이 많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9장 4절을 보면은 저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에게 나셨느니라고 유대인들의 특권에 대해서 말을 하였는데 그 많은 특권 중에서도 바울이 첫 번째로 꼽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을 받아서 기록하고 보존하여 후대에 전해준 것, 이것이 유대인들이 받은 특권 가운데서도 첫째 가는 특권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물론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구약 성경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전해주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을 입증할 근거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1장 2절에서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하였으며 3장 21절에서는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 대표적인 대명사입니다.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7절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하고 구약 성경을 들어서 주님의 고난받으심과 부활에 대하여서 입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유대인들이 율법과 선지자, 즉 구약 성경을 기록하여 보존하였다가 전해주지 않았다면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입증할 만한 근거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성경을 기록하고 보존해 전해준 것이 유대인의 특권 가운데서도 첫 번째 특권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고 한다면 오늘날 설교자의 특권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천국 열쇠가 달려있기 때문에, 살고 죽는 것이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설교자의 특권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자의 두 번째 가상적인 질문은 3절인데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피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3절을 그런데 만일 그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않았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들이 믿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디에 가겠습니까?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바울, 당신은 말하기를 유대인의 특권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라고 하였소. 그리고 당신은 주장하기를 그 말씀의 성취자로 오신 분이 예수라고 하였소. 그런데 정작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그 분을 믿지 않고 있으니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수포로 들어간 것이 아니오라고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두 번째 가상적인 질문에 대해서 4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하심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숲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실하신데 거짓된 인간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약속을 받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거짓된 인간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있지만 인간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폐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세우신 언약은 인간의 신실성에 의존되는 것이 없는 일방적인 주권적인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불순종한다 할지라도 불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계속해서 성취되어 왔다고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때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렇게 패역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쭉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걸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의 성실하지 못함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구속 계획을 피하지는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밤하늘의 별이 더욱 빛을 발하듯이 인간의 불순종과 완악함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풍성함을 더욱 드러내는 결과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은 도달하게 되는 결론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표적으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리고 성군으로 추대를 받고 있는 다윗, 지혜와 영화를 함께 누렸던 솔로몬. 그러나 이 사람들도 모두 다 거짓된 모습을 한결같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고, 다윗은 충성스러운 신하의 아내와 간음하였으며, 솔로몬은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이런 거짓됨은 옛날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를 포함해서 모두가 다 사람은 거짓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난 조금 더 거짓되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우리 가운데, 사람 가운데 있겠습니까? 세 번째 가상적인 질문은 다소 억지스러운 질문입니다. 5절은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면 무슨 말 하리요? 근데 그 다음에 보게 되면 꺽쇠 표시고 있죠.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사람들이 이렇게 억지스럽게 말한다고 하는 거지요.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은 무슨 말 하리요라는 질문은 가로 속에 설명을 다른 것처럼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궤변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이런 궤변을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즉 유대인이 불의한 행동을 하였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나게 된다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사람에게 진노하시는 것은 지나친 처사가 아니냐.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의로움이 드러났는데 불구하고 그 불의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그 지나친 것 아니냐. 다시 말하면 이거를 예를 들면 이런 거 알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므로 말미암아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속 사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 구속 사역을 위해서 쓰임받은 사람인데 그를 비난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그런 억지 궤변이 바로 이런 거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의 거짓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한다면 어찌 그 사람을 비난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아니라는 거죠. 성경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불의하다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 6절에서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사람이 불의를 행할수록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더 잘 드러납니다. 그것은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불의를 그냥 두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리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불의하지 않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불의를 행한 자들을 심판하지 않겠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불의로운 하나님이 아니라 정의로운, 공의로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보여줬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불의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시는 것을 볼 때 장차 있을 하나님의 심판 역시 공의로운 심판이 될 것을, 악인들은 벌하시고 의인들은 구원해 주실 심판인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하나님은 불의로운 하나님이 아니고 공의를 심판하신 정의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실을 믿게 된다는 거죠. 7절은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심판을 받으려고 말씀하는데, 이 질문 또한 바울의 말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궤변입니다. 이것이 궤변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나의 거짓말로라고 하는 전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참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였다면 그것을 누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또 누군가가 도둑질해서 하나님께 헌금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겠다고 말하거나 거짓말로 사람을 속여서 사람을 전도했다고 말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억지 궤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8절은 또는 그러면 만일 너희들의 궤변이 옳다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만일 거짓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궤변이 옳다면 선을 위해서 악이 정당화될 수 있다는 말도 되지 않겠느냐? 이처럼 궤변론자들의 궤변은 악을 정당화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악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백색 거짓말조차도 가능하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교훈입니다. 그런데도 바울을 대적한 유대인들은 바울이 이런 말을 했다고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바울을 비난하며 공격한 궤변자들이 오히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거짓말을 하였기 때문에 그 말을 들은 바울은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더 이상 그들을 상대하여 논쟁할 가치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너희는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더 이상 너희들에게 논쟁하지 않겠다. 너희 궤변과 싸우지 않겠다. 너희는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는 말로 그쳤는데, 우리는 이 바울의 말을 통해서 한 가지 교훈을 받습니다. 억지 궤변을 일삼는 사람들 있잖아요. 전도할 때 말꼬리 잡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끝없이 논쟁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거죠. 그냥 정죄하고 끝내버리는 것이, 너는 그럼 심판을 받아라, 지옥 가라라고 그렇게 끝내버리는 것이 맞다고 하는 것을 바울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막 설득하려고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빠질 수가, 함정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논쟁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것을 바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전도 현장에서 우리가 종종 경험하지요. 본문과 비슷한 질문으로 전도자를 골탕 먹이려고 하는 자들은 어느 시대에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해 있는 예정교리를 들어서 비난하거나 삼위일체 교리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죽은 사람들의 구원 문제는 어떻게 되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질문 들어보셨죠? 세종대는 어떻게 됐어요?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됐어요? 그런 사람들 지옥 가나요? 그렇게 하는 여러분 그 질문들을 들어보셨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당신이 고민해야 될, 해결해야 될 시급한 문제는 그들의 구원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신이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문제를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당장 당신이 구원받느냐 심판을 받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당신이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옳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3장 1절에서 8절까지를 보면은 이런 일들이, 이런 궤변이라든지 이런 악한 일들이 먼 옛날 불의한 유대인에 대한 이야기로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3장 9절에서 18절에서 아니다, 우리들도 그들과 역시 다를 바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1장 18절로부터 시작하여 3장 8절까지에서 이방인과 도덕주의자들과 유대인의 죄를 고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3장 9절 이하에서는 그러면 우리는 낫단 말이냐 하고 앵글을 판단하는, 심판하는 앵글을 우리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3장 9절에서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고, 우리를 포함한 전 인류가 죄 아래에 있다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는 말은 온 인류를 총칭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3장 9절에서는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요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근데 많은 죄들을 말하지 않고 죄라고 하는 단수 명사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죄들이 아니라 죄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말하잖아요. 다만 우리를 악에서 구원하옵소서라고 말하잖아요. 사실 우리를 괴롭히는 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주기도문에서 예수님 가르치시기를 악에서 구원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똑같아요. 죄 똑같습니다. 우리가 죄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과 악에서 구원하는 것 똑같습니다. 대상이 똑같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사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죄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은 사탄 아래에 있다는 것이고, 악에서 구원하는 것도 바로 악한 자, 사탄에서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하는 말입니다.
온 인류는 죄의 권세자인 사탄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죄 아래 있다는 뜻입니다. 인류는 처음 에덴 동산에서는 누구 아래 있었습니까? 하나님 아래 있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마귀의 말을 추종함으로써 죄 아래, 다시 말하면 사탄 아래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를 살펴보게 되면 모두 네 번의 아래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율법 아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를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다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둘째는 죄 아래, 율법 아래 다음에는 죄, 율법으로 우리를 보시게 되면 모두가 다 죄 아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보시면 우리가 다 죄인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무슨 아래 들어가게 됩니까? 율법 아래 있으면은 우리가 죄 아래 들어가게 되고, 죄 아래 들어가게 되면은 심판 아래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논리를 바울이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므로 다 심판 아래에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난다면 얼마나 암울하겠습니까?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로마서에는 또 하나의 아래가 나오는데 그것은 바로 은혜 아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대속제물로 세워주셔서 마지막 단계인 은혜 아래가 등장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보실 때 율법 아래가 아닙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보실 때에 우리는 죄 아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든지 아니면 은혜 아래 있든지 둘 중에 하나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죄 아래 있는 자는 그가 누구든지 죄인일 수밖에 없고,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은 그가 누구든지 의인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믿으면 의인이 되고 예수 믿지 않으면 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10장 12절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기록된 바라고 한 것은 시편 14편 2절과 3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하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바로 여기 10절에서 12절에서는 없다라고 하는 말이 6번이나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뭐가 없다는 겁니까? 무엇이 없다는 겁니까? 선을 행하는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 치우쳤다라고 말했는데 여기 치우쳤다는 말은 삐뚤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심령이 어두워서 눈이 먼 자가 어찌 똑바로 하나님 향해서 걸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은 다 비틀거리면서 삐뚤어진 길로 접어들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12절에서 하나님을 떠난 삶은 뭐라고 말합니까? 함께 무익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 바울이 바울이나 사례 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볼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무익하게 되었다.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 버림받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판단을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도 높은 산이나 비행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인생의 부질없음을 느껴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예전에 재래식 변소에 가게 되면 구더기가 바글거리는 걸 보셨지요? 재래식 변소 생활하셨습니까? <laughs> 재래식 변소 가보면 구더기가 바글거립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보실 때 그렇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마치 우리가 재래식 화장실에서 구더기가 벌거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위에서 보실 때에 인생이 다 무익하고 치우쳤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모습으로 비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13절에서 19절까지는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인간의 각 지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죄로 인해서 인간을 지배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각 지체를 죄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몸의 지체 중에서 가장 악용이 되고 가공할 만한 파괴력을 행사하는 것은 입과 혀, 즉 말하는 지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여러 특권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특권 하나가 말하는 것인데, 사탄은 바로 이것을, 하나님의 도구인 이것을 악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과 14절에서는 목구멍, 혀, 입술, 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종교지도자를 책망하실 때 해철한 무덤 또는 평토장한 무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는데, 여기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지고 열린 무덤이라고 말합니다. 평토장한 해철한 무덤에 갇혀있으니까 냄새는 덜 나는데, 열린 무덤은 뭡니까? 악취가 진동한다고 하는 거죠. 뭐가요? 우리 입이 바로 악취, 열린 무덤처럼 악취가 진동하는 그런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하고 독한 것이 속에만 묻혀있는 상태가 아니라 열려서 그 지독한 악취를 외부로 내뿜고 있는 상태를 가리켜서 너희 입은, 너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차라리 덮인 무덤이었다면, 다시 말하면은 말하지 못하였다면은 그나마 좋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예시도 있잖아요. 말로써 말이 많으니 차라리 말 말을까 하노라고 하는 말. 말로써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썽이 생기니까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시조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속임과 독사의 독이라는 표현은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주님께서 너희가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노라 탄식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짓 지도자들은 목구멍, 혀, 입술, 입 등으로 천국문을 닫아놓고 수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떨어지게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로 핵폭탄보다도 가공할 만한 사탄의 무기입니다. 그래서 14절에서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5절은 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여기서 발은 움직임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 입에 저주와 악독에 가득한 사람들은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먹이를 사냥하는 사자처럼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발이 이르는 곳마다 피 흘림이, 살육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6절과 17절에서는 두 가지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파멸과 고생의 길이고 다른 하나는 평강의 길입니다. 그러나 모든 인생은 평강의 길을 외면한 채 파멸과 고생의 길로 달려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8절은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모든 죄악의 근본 원인을 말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없기 때문에 죄를 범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계속 기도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나라의 위정 정치인들이 공의로 심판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그러게 되면 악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악을 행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처음 11절에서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했는데 마지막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인간의 궁극적인 죄는 하나님을 두려울 줄 모르는 데에 그 근본 원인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제 결론 부분에서 타락한 인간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참하고 가련하고 비할 데 없는 모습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는 악독이 가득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의 실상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들이 하나님을 찾도록 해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죄악과 파멸의 길이 아니라 평강의 길로 갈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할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26장 17절과 18절에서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사도 바울은 바로 지금 이 사명을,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고, 이 사명은 주님께서 또한 우리에게도 주어준 것입니다. 그 사람들 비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보내가지고 그 사람들을 죄악된 길에서 어둠의 사망의 길에서 돌아오게 한 것처럼 우리들도 그들에게 찾아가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 말로 범죄하고 행동으로 범죄하는 것은 인격도 없고 양심도 없고 윤리와 도덕이 무너졌기 때문인데, 이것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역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구원에 대한 약속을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을 찾아오셔서 구원의 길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살아나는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다는 것이 그 다음부터 우리 19절부터 살펴볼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전적으로 타락한 나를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평강의 길을 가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례로 특권의식을 누리던 유대인들처럼 기독교인이 마치 특권인 것처럼 살았던 지난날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으면서 제멋대로 살았던 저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시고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오늘도 잃은 양을 부르시듯이 회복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총을 생각하며 혀로 속임을 일삼지 않고 바른 파멸과 골상길로 가지 않는 저희들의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은 온유하되 육신은 연약하여 또 유혹의 길에 빠지기 십사오니 주여 나를 도와주시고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간곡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